교회학교 친구들 안녕. 사랑쌤이야. 아무것도 안 했는데 벌써 성탄절이 왔어. 다들 잘 지내고 있지? 서로 얼굴은 못 보지만 계속 생각하고 기도하고 있으니까 좋은 성탄절 보냈으면 좋겠어. Merry Christmas!
안녕 얘들아. 한 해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마무리 잘 하고 또 기쁜 성탄 보내길 바래. 안녕.
안녕. 다들 건강하게 지내고 있지? 쌤은 별일 없이 잘 지내고 있어. 다들 연휴 때 가족들이랑 재밌게 보내고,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같이 교회에서 얼굴 보고 얘기했으면 좋겠어. 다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고, 메리 크리스마스!
안녕 얘들아, 성원쌤이야. 이번 연도 며칠 남지 않았는데 건강 잘 챙기고 내년엔 꼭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다.
교회학교 친구들 Merry Christmas.
2021년에 만나요. 안녕.
안녕.
안녕 얘들아, 성은쌤이야. 잘 지내고 있지? 2020년 이제 끝나가는데 한 해 동안 코로나 때문에 너무 고생 많았고 이제 다가오는 성탄절도 연말도 가족들이랑 집에서 안전하게 즐겁게 잘 보내길 바라고 우리 빨리 다시 만나자. 안녕.
삼일교회 친구들 Merry Christmas. 지금 코로나로 얼굴 못 본 지가 굉장히 오래됐죠. 선생님 너무 너무 보고 싶어요. 빨리 모여서 예배도 하고 찬송도 하고 또 즐거운 게임도 하고 또 바자회도 했었던 거 너무 기억나는데 그런 날이 다시 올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하고 그때까지 건강 잘 지키고 있길 바라겠습니다. 우리 모두 친구들 화이팅! Merry Christmas! 안녕!